오늘의 요리, 도미조림. 도미 500g, 우엉 40g, 생강 1개, 조림고추 5개. 조림장에 들어갈 가스오장국 2컵, 설탕 약간, 청주 2분의 1컵, 간장 4큰술, 중국간장 1큰술, 맛술 2분의 1컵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볼까요? 도미는 내장을 제거해 토막을 내주세요. 우엉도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요. 생강은 채를 썰고 즙을 내주세요. 그 다음에는 도미를 졸일 맛이 있는 조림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가스오장국과 갖은 양념으로 조림장을 만든 다음 손질한 도미를 잘 넣어주세요. 은박지로 뚜껑을 만들어서 구멍을 뚫고 도미를 덮어 잘 졸여주시고요. 그런 다음 우엉을 넣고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 한 번 더 졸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은박지를 걷어내고 조림고추를 넣어 한 번 더 살짝 졸여내시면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감칠맛 나는 도미조림 완성! 어때요? 요즘 별미 요리로 정말 딱이겠죠? 참, 여기에 조림고추와 생강도 꼭 곁들여주세요. 자, 그럼 김하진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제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건 도미조림인데요. 도미조림을 우리나라식으로 졸여 먹는다면 물을 깔고 도미 올리고 갖은 양념 올려서 이렇게 막 졸여서 먹겠지만 오늘은요 이렇게 깔끔하게 만드는 방법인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먼저 도미 두 마리를 제가 칼도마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도미면은 한 마리에 500g 정도거든요. 그래서 지느러미, 꼬리 이런 거 전부 제거를 해서 이렇게 토막 놓은 게 여기 있어요. 그런데 재밌게도 요렇게 내장을 제거를 할 때에 배를 가르지 않았죠. 여기에 내장을 요렇게 꺼낼 때에 배를 가르지 않고 꺼낸 거는요, 나중에 익었을 때 생선이 이렇게 너덜너덜해지지 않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그럼 아가미는 어떻게 제거를 했냐면요, 여기 이렇게 들춰보면은 아가미를 이렇게 제거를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도미 이렇게 준비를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제 재료들을, 부재료를 손질을 해봐야 될 텐데요. 부재료는 손질을 어떻게 하느냐면요.
자, 여기는 요게 우엉이에요. 우엉은 껍질을 벗길 때 이렇게 칼등으로 이렇게 전부 긁어서 벗기거든요. 요런 모양으로 전부 긁어서 벗긴 게, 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우엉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우엉은 껍질을 벗겨놓고 사는 것보다는요, 직접 껍질을 벗기는 게 건강에도 좋고 좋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껍질 벗겨서 준비해 놓은 우엉을 썰어 보도록 하는데요. 어떤 모양이 되게 써느냐면 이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4등분 정도로 이렇게 갈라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우엉 이렇게 썰어서, 네, 4등분으로 갈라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해놓은 거를 갖다가 물에다 다시 이렇게 담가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분량의 생강을 갖다가 한쪽엔 채소를 썰어 놓고요. 여기에 보면 여기는 이렇게 즙을 갈아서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준비한 게 뭐냐면 요거는 조림고추예요. 조림고추를 꼭지를 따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5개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림고추도 준비를 해놓고, 그러면 이제 조릴 일만 남았는데요. 자리를 옮겨가지고 한번 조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불을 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요. 네, 이렇게 알코올하고 맛술을 집어넣을 거거든요. 자, 여기에 이렇게 알코올하고 맛술인데요. 알코올 그러니까 알코올이 뭐냐면, 네, 청주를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네, 청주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끓이는 거예요. 끓이면은 여기에 있는 그 알코올이 막 끓겠죠. 그러니까 청주가. 그래서 청주 맛술을 집어넣고 막 끓이면서 거기다 이렇게 불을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불이 붙으면 알코올 성분이 이렇게 날라요. 그리고 나서, 네, 다른 재료들을 넣어서 생선을 졸이게 되면요, 생선 특유의 그 비릿한 냄새도 없고 굉장히 맛깔스럽게 졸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지금, 네, 후라이팬 속 안에 보면 이렇게 끓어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끓어올라올 때 여기다 이제 이렇게 불을 붙이시면 되거든요. 와, 불이 붙으면 이렇게 알코올 성분이 이렇게 날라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렇게, 네, 이제 알코올 성분이 다 날랐다는 생각이 드시게 되면요, 여기에다가 이제 뭐 간장도 집어넣고 그렇게 할 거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집어넣는 게 뭐냐면, 자, 간장. 그 다음에 넣는 게 뭐냐면, 네, 요게 다시마물, 그러니까 갓 부신 물이거든요. 그거 넣어주시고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에 설탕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달짝지근하면서도 맛깔스러운 도미조림이 되는데요. 여기다 이렇게 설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게 중국 간장이에요. 중국 간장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 도미조림이 가무스름하게 아주 반질반질 잘 졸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중국 간장이 없을 때는 보통 사람들은 그 캐러멜 소스라는 걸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캐러멜 소스보다는 이 중국 간장을 넣게 되면 색깔이 더 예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요, 도미예요. 여기다가 도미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요 정도로.
자, 요 정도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덮는 게 뭐냐면요, 은박지를 덮어요. 은박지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걸 덮을 때는 가운데다 구멍을 조금 뚫어 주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반짝거리는 면이 음식에 닿아야만 좋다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좀 밋밋하죠? 그런데 왜 우리는 음식을 덮을 때 보면은 반짝거리는 게 위로 오게 덮잖아요. 그런데 반짝거리는 게 음식에 닿아야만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덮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구멍을 조금 내서요. 네, 이렇게 덮게 되면은 좋죠. 자, 그런데 이거를 그냥 냄비 뚜껑 같은 걸 덮어도 좋지만은 은박지를 이렇게 덮게 되면요, 은박지가 이렇게 음식에 닿으면서 국물이 이렇게 잘 졸여져요. 그래서 여기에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덮도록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끓이시면 됩니다. 자, 김하진의 맛을로 인해서 어느 정도 다 졸여졌는데 볼까요? 우와, 많이 졸여졌죠? 그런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요, 은박지 위에 이렇게 거품이 달라붙어 있어서 따로 거품을 거둘 필요가 없거든요. 자, 가정에서는요, 요 정도 졸여지려면 한 25분 정도 졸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졸여졌으면요, 여기에다가 이제 우엉을 넣는 거예요. 그런데 우엉은 너무 오래 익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 살캉거리게 익는 것도 괜찮거든요.